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잠을 이루지 못한 밤을 보내보신 적 있으신가요? 눈은 감았지만 마음은 쉬지 못하고 시계 소리만 유난히 크게 들립니다. 밤은 그대로인데 끝없이 길게 느껴집니다. 부처님은 이 경험에서 삶의 진실을 짚어주십니다. 잠 못 이루는 이에게 밤은 길다고 하셨습니다. 시간이 늘어난 것이 아니라 마음이 머물 곳을 찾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또 말씀하십니다. 지쳐있는 자에게는 지척도 천리라고 하십니다. 같은 길이라도 기운이 다하면 한 걸음이 산을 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리고 부처님은 가장 깊은 비유를 드십니다. 바른 진리를 깨닫지 못한 어리석은 이에게는 윤회의 길이 끝없이 길다고 하십니다. 삶이 괴로워서가 아니라 방향을 모르기 때문에 같은 자리로 되돌아오기 때문입니다. 왜 같은 후회가 반복될까요? 왜 벗어나고 싶어도 늘 같은 괴로움이 찾아올까요? 부처님은 그 이유를 분명히 하십니다. 진리를 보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진리는 어렵고 먼 이야기가 아닙니다. 모든 것은 변하고 집착은 괴로움을 낳으며 마음이 길을 만든다는 아주 단순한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모르면 밤은 늘 길고 길은 늘 멀며 삶은 끝없는 윤회의 반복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이 진리를 알아차리는 순간 밤은 더 이상 견디는 시간이 아니고 길은 버거운 짐이 아니며 삶은 반복이 아니라 깨어남의 여정이 됩니다. 부처님은 윤회가 길다고 하신 것이 아니라 깨어나지 않으면 길어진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지금 이 순간에 마음을 잠시 멈추어 보시길 바랍니다. 지친 이유가 무엇인지, 헤매는 까닭이 무엇인지 조용히 바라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 알아차림 하나가 길고 멀던 윤회의 길을 이미 짧게 만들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잠 못 이루는 밤처럼 삶이 유난히 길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부처님은 그 이유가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방향에 있다고 하셨습니다. 법구경의 말씀으로 윤회가 왜 길어지는지, 그리고 그 길을 짧게 만드는 지혜를 함께 돌아봅니다. 출처.